낭만의 시대 주먹 하나로 조선을 제패한 김두한. 독립군의 아들로 형사들에게 요시찰 대상이었는데 가족들은 형사들에게 끌려가 온갖 고문을 당하며 수모를 당했는데 그러던 어느 날 일본 형사 오무라가 김두한 집을 찾아오게 된다.
여기가 긴똑강 집이 맞나요?
맞습니다만 누이신지.
독립군을 잡으러 온 오무라 형사라고 합니다.
이복에 형사 양반 번지수가 틀렸네.
한 여인이 저에게서 독립을 했습니다.
오키나와 원숭이 같이 생긴 놈이 뭔 헛소리를 씨부린다냐?
오무라상 역까지 찾아오면 어쩐다요? 졸라 난처하네.
양파만 까고 나온다고 했으면 빨랑 나와야지 남자를 애간장 녹여도 된단 말이요.
씨방이게 지금 어떻게 돌아가는 레파토리요?
어머님 따님이 저의 심장을 두근거리게 합니다. 스치기만 해도 전기가 파바박 튀겨서 미칠 것 같아요.
십팔 나 지금 아침 드라마 보는 것 같아. 아이고 두한이 성으로씨로 바꿔야 할 판이네. 들아 젊을 때가 좋은 거다. 아 형이증 십팔 근데 니들 어케 만난겨?
제가 전기 고문을 했는데 그날 정전이 되어서 눈빛으로 쏴버렸는데 갑자기 눈에서 서로 불꽃이 튀었다 아닙니까?
아이고, 남사시러워라. 어머님 부끄럽구만요.
어머님을 위해서 제가 임영웅 콘서트 티켓을 준비했어요.
너 지금 뭐라 했어? 사실이야? 오서방 사랑해?